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리창 중국 총리, 어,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와 어, 연이어 양자회담을 가졌습니다. 중국과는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 플러스 이 외교 안보 대화 신설, 그리고 한중 에프티에이 이 단계 협상, 아주 우리의 안보와 경제 분야에서 어, 중요한 협력 강화에 대해서 진전이 있었고, 일본과는 수소 협력 대화, 자원 협력 대화 같은 아주 근본적인 어, 중요한 어, 제도를 신설키로 했으면서 국민적 관심이 높은 라인 야후 사태에 대해서도 불필요한 현안이 되지 않도록 잘 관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어, 이어서 오늘은 한일중 정상회의가 개최됩니다. 사 년 오 개월 만에 개최되는 삼국 정상회의에 어, 경제계는 물론 모든 국민의 관심이 어, 또 기대가 매우 큽니다. 어, 최근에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고조되고 지정학적 위기 장기화 등 대외적인 요소들이 한국의 민생 경제를 위협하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의 제안으로 한국에서 삼국 정상회의가 개최된 것은 대단히 시적절하고 또 중요한 국제 정치학적 입장이 정리되는 소중한 회의라고 생각합니다. 이로써 우리 한일중 삼국이 그동안의 오랜 역사적 인연을 말해 주듯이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동북아의 발전에 큰 획을 그었으면 합니다. 이제 이러한 외교 성과가 산업 전반은 물론 국민의 민생경제에 책임할 수 있도록 우리 당과 정부가 뒷받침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채상병 특검이 여러 논란 중에 있습니다. 어, 그동안 어, 우리 대통령께서는 평생을 수사 지휘를 한 분이고, 특별히 부당한 압력에 의한 수사 어, 지휘에 대한 어떤 개입 이런 거에 대해서 의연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국민들이 대통령 자격이 어, 있는 분이다라고 인정을 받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세간에 있는 어떠한 수사에 대한 부당한 압력이나 지시가 있었다라는 것은 이제 특별히 공수처에 민주당이 설계한 공수처에서 어, 속도감을 갖고 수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아마 명백히, 명명백백히 어, 그 진실이 밝혀지리라고 믿습니다. 이것을 조금 기다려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통령에 대한 어, 뭐 미진한 수사가 있다든지 또는 그것이 오류가 있다든지 할 때에는 어, 특검을 대통령께서 스스로도 어, 특검이 필요하다라고 어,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겠다는 어, 이야기도 이, 있는 차제에 이것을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에 여러 가지 민생 현안이 있는데 이걸 강행해서 어, 특검을 시작하자라는 법안을 어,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 우리 당에서는 우려를 금치 어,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 특검법은 그동안 여야 합의로 어, 추진하고 상정해 왔던 것이 오랜 관행입니다. 어, 이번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회의장님과 어, 다수당인 민주당이 어, 깊이 어, 생각을 하셔서 어, 정치의 어지러움 또 국정 운영에 지장이 없도록 잘 처리해 주실 것을 어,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연금 개혁에 관하여는 어, 모수 개혁과 구조 개혁 큰 두 축이 있는데 어, 이것을 별개로 하자라는 입장과 이거 별개로 했다가는 어, 여러 가지 혼란만 가중되고 이것은 별개로 처리할 수 없는 사안이다라는 입장이 대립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국민의힘은 이것이 오랫동안 논의되고 또 한 번 결정하면은 적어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속되어야 하는 개혁이기 때문에 모수 개혁만으로 어, 일단락을 짓고 다시 구조개혁을 어, 한다면은 서로 모순과 충돌이 생기고 또 세대 간의 갈등과 여러 가지 우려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두 개혁을 한 뭉터리로 해야 한다라는 것이 저희 입장이고, 이에 대해서는 원내대표께서 어제 기자회견도 하면서 자세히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원영합니다. 생각컨대 사실 하루에도 몇백억의 국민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이 마당에서 조속히 해야 된다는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모수 개혁에 대해서 의사가 합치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을 전제로, 어, 조속히 이십이 대 개원하자마자, 어, 정쟁을 떠나서 국민의 대통합과 개혁의, 어, 입장에서, 어, 이 부분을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하나의 안으로, 어, 조속히 결론을 내려서 그동안 참, 음, 수십 년 동안 쌓여있던 이 어려운 난제를 해결하는 멋진 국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특별히 이번에 이재명 대표께서, 어, 모수 개혁에 대해서, 어, 유연한 태도를 보이시면서, 어, 정부와 여러 가지, 어, 의논을 하고 또, 어, 양당이 함께 해야겠다라는 큰 취지에 대해서, 어, 본인은 환영을 표하면서, 어, 이러한, 어, 여야의 협치 정신이 이제 더 크게 발전하고 이십이 대 국회 첫 장을, 어, 열었으면 합니다. 특별히 수고하시는 우리 원내 대표와 또 의원님들께 격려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거는 한 당 또 한 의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국가, 국민의 전체의 문제고, 어, 우리 정부의 문제들 뛰어넘는 국가적 대세라는 점을, 어, 우리가 잊지 말고, 어, 잘 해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끝으로, 어, 이제 우리 전당대회를 빨리 마쳐야 되기 때문에, 어, 지체 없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는, 어, 위원장을, 어, 좋은 분으로 모시기로 했습니다. 어, 서병수 의원이신데, 어, 다년간 의정활동뿐만 아니라 또 부산시장도 역임하셔서, 어, 많은 경험, 사회 경험을 포함해서 또 저하고는 제가 당대표로 대선을 치를 때 사무총장을 역임하셨는데 제가 일솜씨와 그의 참으로 사심 없는 당무 집행에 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 분인데, 어, 어렵사리 청을 드렸더니 흔쾌히, 어, 승낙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어, 전당대회가 저희 당은, 어, 새로 태어나는 것, 창당 이상의, 어, 개혁을, 쇄신을 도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위원장님께서 잘 이끌어 주셨으면, 어, 하고 또 위원장님과 협의하여 나머지 전당대회 일정을, 어, 조속히, 어, 매듭을 짓겠습니다. 어, 우리 당의, 에, 쇄신, 우리 당의, 어, 혁신은 우리 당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당이기 때문에 국민 모두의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들이 거듭나지 않고 또 새로 태어나지, 어, 않는다면은 국민들은 저희들에게, 어, 그야말로, 어, 엄한, 어, 꾸중을 하시리라고 저희들이 생각하는, 어, 어, 도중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 정말 국민들 기대 이상으로 좋은 전당대회를 마련하여서 새로운 당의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어, 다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